혁이,
네.
오늘 왜 용돈 안 받아도 돼?
용돈 잃어버렸어요.
어?
용돈 잃어버렸어요.
용돈 노트 잃어버렸죠?
네.
그래서 용돈 노트 못 적었다?
네.
그래서 용돈 못 받아?
네.
<laughs> 오늘 찾아서 다음에 용돈 받을까?
네.
알았다. 어, 여기 맛있죠? 빵 더 먹을래?
아, 먹고 있어요.
어, 먹고 있죠? 아이, 더럽게 하지 말고.
<laughs>
그럼 다음엔 꼭 차, 용돈 노트 찾아서 용돈 받자.
네.
혁이 용돈 얼마야?
음, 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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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살.
현이 몇 살이야? 혁이 몇 살이야? 그러면 칠백 원이지.
응?
용돈 칠백 원이지. 음, 더럽게.
음, 자.